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에 힘쓰며 하나님을 찬송하기 원하여 겨자씨 교회에 방문해 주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의 제목은 성례가 제사가 아닌 이유입니다. 이제 우리 다 함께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로 이십구 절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로 이십구 절 말씀은 신약성경 사십육 페이지 즈음에 나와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로 믿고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개신교회 예배당 건물 안에 들어가면 설교단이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잘 살펴보면 성찬대가 있습니다. 그런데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보통 교회에는 설교단보다 한 단계 아래에 작은 설교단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이 설교단은 보통 새벽기도회나 수요기도회에 사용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실 보조 설교단처럼 쓰이는 그것이 바로 성찬대입니다. 성찬식을 자주 하지 않기 때문에 다르게 사용될 뿐입니다. 평소에는 예배의 사회를 보는 사람이 성찬대에서 인도하고 설교자는 윗강단에서 설교합니다. 그런데 어떤 교회에서는 꽃을 올려놓는 장소로 성찬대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성도 여러분, 로마 가톨릭 교회에서는 설교단보다 성찬대가 더 중요합니다. 성찬이 설교보다 훨씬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이를 증명하듯 로마 가톨릭 교회에서는 정말로 설교를 오 분만 하고 성찬, 곧 미사는 매주일 하면서도 제일 길게 진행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당의 모습은 말씀과 성례의 관계를 설명해 줍니다. 성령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복음을 알려주시고 가르치시기 위해 목사를 통해 말씀을 전하도록 하셨습니다. 동시에 성령님께서는 목사가 성례를 통해 그 복음을 확증하도록 하셨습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구원을 위한 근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과 성례를 통해 가르쳐 주시고 확인시켜 줍니다. 성도 여러분, 말씀과 성례 둘 다 하나님께서 만드셨고 교회의 직분자들을 시켜 봉사하도록 하셨습니다. 말씀과 성례 둘 다 우리 속에 믿음을 일으키고 강하게 하십니다. 말씀과 성례 둘 다 그리스도를 전하고 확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둘은 서로 다른 점도 있습니다. 말씀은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불신자들에게도 선포하지만 성례는 오직 믿는 사람에게만 행합니다. 성례는 이미 생긴 믿음을 더 강하게 하고 확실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대신 성례는 말씀이 없이는 아무런 효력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례는 말씀과 상관없이 떨어져서는 의미가 없고 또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위한 필수가 아닙니다. 표에 해당하는 말씀이 없으면 도장에 해당하는 성례도 의미가 없습니다. 이는 마치 백지에다가 도장만 찍는 셈과 같습니다. 이에 대해 유명한 신학자인 어거스틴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성례를 받지 않았다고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 단지 성례를 잘못 행하는 것이 문제이다. 오늘 하루도 제사가 아닌 말씀과 성례 간의 관계를 바르게 알아 오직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사랑하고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